안녕하세요, Aria입니다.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 또 영상을 찍게 됐어요. 어제 찍은 영상에서 제가 너무 횡설수설한 것 같아가지고 빼먹은 게 너무 많아서 오늘 추가하려고 이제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오늘 얘기할 건 또 소공장인데 <laughs> 네, 제가 잡을 어디서 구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브리즈번에서 제일 유명한 한인 커뮤니티 사이트인 이제 썸브리즈번에서 이제 구인 구직란에 올라온 공고를 보고 카톡으로 연락을 드렸는데 답장이 되게 금방 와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어요. 제가 일을 구할 때는 거의 항상 썸브리즈번을 이용했는데 원래 공장잡이 올라온 적이 없었어요. 제가 본 적이 없었거든요. 제가 브리즈번 온 지 이 년 정도 됐는데 그 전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십일월 달에 계속 구인 공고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궁금해가지고 한번 연락을 드렸는데 음, 답장이 와가지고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콜잡이었으면 제가 처음부터 안 한다고 했을 텐데 다행히 어, 쉬프트를 일정하게 주는 온고잉 잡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지원을 했어요. 이제 콜잡은 일이 일정하지 않고 언제 일하게 될지 모르는 이게 상시 대기 상태이기 때문에 싫었는데 이제 전에 워홀들이 많았을 때는 콜잡이라고 사람들 좀 많이 뽑아놓고 대기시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누구 이제 대타로 나왔을 때 일을 잘하면 그때 온고잉으로 바꿔줬대요. 어, 온고잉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이 일정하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쉬프트는 어, 사실 일 시작하면 시작 시간은 데이 쉬프트가 항상 여섯 시 십오 분으로 일정했는데 이제 끝나는 시간은 일정하지 않았어요. 이제 일찍 끝날 때, 뭐 정시에 끝날 때, 뭐 조금 끝날 때 매일 이렇게 제각각이었어요. 십이월만 그랬었던 것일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일했던 십이월은 항상 쉬프트가 삼십사, 삼십팔 시간으로 떨어지는 건 아니었어요. 이제 맨날 끝나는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이제 일찍 끝날, 어, 매일 일이 끝나면 주변을 정리하거나 뭐 다른 파트를 도와주거나 뭐 그게 싫으면은 바로 그냥 오피스 가가지고 사인 아웃하고 집에 갈 수도 있어요. 그, 거기는 이제 분 단위로 끊기 때문에 이제 늦게 사인할, 사인 아웃 하려고 일부러 이제 일이 끝나면 손을 씻거나 어, 주변에 뭐 도와줄 거 없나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사람이 보여요.
처음 일주일은 진짜 시간이 정말 안 갔는데 이 주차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내 할 일이 끝나면 다른 뭐 정리나 다음 일 준비하면서 이렇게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까 어느새 쉬는 시간이라 신기했어요. 네 번째는 네 번째, 에이전시에 대해서 말을 하면요. 어, 저는 에이전시를 통해서 들어갔는데 지금은 직접 컨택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하지만 에이전시에서 뭐 우리 시급을 떼어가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시급. 어, 시급은 이십육 점 육사였어요. 전 데이 쉬프트라서 아침 여섯 시 십오 분에 시작해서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끝났는데 일주일에 삼십팔 시간이 기본이니까, 어, 삼십팔 시간이라면 주급이 천십삼 불 정도 되겠네요. 어, 천십삼 불 받으면 tax로 이백팔십팔 불을 떼갔어요. 제가 payslip, 사 주차 payslip을 여기 첨부할 건데요. 이제 보시면 사 주 동안 제가 삼천오백 불을 벌었고 세금으로 거의 천 불을 떼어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금은 삼백오십 정도가 쌓였네요. 나이트 타임은 오후 늦게 출근해서 밤 열두 시쯤에 끝나는 것 같은데 뭐 시급이 거의 삼십 불이에요. 되게 높죠. 그리고 오래 일하면 시급이 조금씩 오르는 것 같은데 얼마나 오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Payday는 매주 목요일이었고 돈이 들어오기 몇 시간 전에 payslip이 먼저 메일로 옵니다. 그리고 공휴일은 다 쉬었어요. 여섯 번째, 복장. 일을 할 때는, 일을 열심히 할 때는 이제 몸을 많이 움직이니까 추운 게 덜한데 이제 레일이 망가져가지고 멈추면 할 일 없이 기다려야 되고 또 changeover라고 납품 회사가 바뀔 때도 이제 할 일이 별로 없는데 그럴 때 가만히 있으면 되게 추워요. 그리고 일할 때 얼굴에서 막 눈만 빼고 이제 다 가리는 balaclava라는 방한모를 쓰고 그 위에 귀마개도 쓰기 때문에 이제 이어폰을 안에 끼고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차피 귀마개 때문에 보이지도 않고, 어, 어차피 공장 안이 되게 시끄러워가지고 서로 잘 못 듣는 거 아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몰래 몰래 이어폰을 끼면서 일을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제 일하는 곳에서는 휴대폰이 금지인데 다들 휴대폰 이제 주머니에다가 넣고 들어와서 쉬는 시간에 화장실을 가거나 이제, 어, 아침이나 점심 시간에 런치룸에 가가지고, 어, 사용했어요.
일곱 번째, 세-, 파트별 난이도. 저는 boning room에서 패킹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 패킹도 작은 고기들을 싸면 되게 쉬운데 엄청 큰 덩어리의 고기들을 싸면 되게 힘들어요. 막 큰 덩어리, lump 같은 것들은 이만, 이만, 이만큼 큰 고기들도 있어가지고 그거를 계속 들어가지고 주머, 그 플라스틱 백에 넣고 이렇게 거의 던지다시피 해가지고 레일 위에 올리는 걸 반복하다 보면은 손가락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래요. 그리고 사람마다 아픈 곳이 다를 수가 있는데 전 희한하게 이 왼손 손가락이 아프더라고요. 이 중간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일을 쉬면은 조금 나아졌다가 다시 일을 하면은 아픈 게 도지는데 그게 몇 주째 계속 지속이 되더라고요. 솔직히 이 주 정도 지나면 이제 적응이 돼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제가 잠깐 햄버거 패킹, 햄버거 패티 패킹하는 곳으로 한 시간 헬퍼를 간 적이 있었는데 엄청 쉽더라고요. 일단 힘든데 보내놓고 적응 못한다 싶으면 이렇게 쉬운 파트로 보내는지. 근데 신입인데 열심히 하지 않으면 옛날에는 그냥 내보냈을 텐데 지금은 웬만하면, 어, 워커들을 킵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 공장이라고 해서 다 추운 곳에서 일하는 건 아니고 쉬운 파트는 진짜 쉽고 어려운 파트는 진짜 어렵고, 어, 보-, 근데 보통 쉬운 파트는 오래 일하신 분이거나 오래 일하시다가 뭐 다쳤던 분이시거나, 어, 뭐 나이가 꽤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저같이 이렇게 새파랗게 젊은 분들은 다 무거운 고기 패킹하는 곳에 모여 있었어요. 여덟 번째, 쉬는 시간. 화장실 가라고 오 분 쉬는 시간을 두 번 주고 아침 점심으로 삼십 분 쉬는 시간도 두 번을 줘가지고 여긴 쉬는 시간이 네 번이라서 놀랐는데 그래서 런치룸이 멀리 있으면은 밥 먹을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관-, 간단한 과일이나 견과류 바 같은 걸, 어, 후딱 먹고 해결하고 뭐 쉬었어요. 농장, 근데 농장보다는 확실히 몸이 덜 피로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농장에서 일할 때는 항상 밥을 먹어서 에너지를 보충하고, 어, 두 번째 쉬는 시간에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엎드려서 잤거든요. 근데 여기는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쪽잠 안 자도 할만해가지고 아, 좀 몸이 덜 힘들긴 한가 보다 생각했어요. 아홉 번, 아홉 번째, 동료들. 한국 사람이 공장에 진짜 드물었어요. 제가 한 달 동안 일하면서 본 한국인이 손에 꼽을 정도로, 어, 열심히 찾아야지 보여요. 다들 헬멧을 쓰고 일하는데 이 헬멧 위에, 어, 자기 진짜 이름이랑 영어 이름이랑 소속이랑 다 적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읽으면 대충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알 수가 있어요.
어, 제가 봤을 때 오십 퍼센트는 중국인, 그리고, 어, 삼십 퍼센트가 흑인, 그리고 십 퍼센트가 오지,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중국인을 뺀 나머지 <laughs> 아시아인 같아 보였어요. 음. 열 번째, 맨손 패킹이 정말 충격이었어요, 저한테는. 처음에 갔을 때 되게 깜짝 놀랐는데 장갑을 끼지 않아가지고 packer들이 다 맨손으로 고기를 싸더라고요. 이제 슬라이서들은 칼을 쓰기 때문에 이제 손을 보호해야 돼가지고 장갑을 끼고 일을 하는데 이 특수한 장갑을 끼고 일을 해요. 어, 근데 packer들은 그냥 손 깨끗이 씻고, 어, 손 소독하고 맨손으로 고기를 집어가지고 플라스틱 백에 이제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손이 굉장히 시려요. 어, 그리고 손을 베이거나 뭐 다쳐가지고 그 위에 밴드를 붙이면, 어, 특수한 테이프로 꽁꽁 싸매가지고 일을 해야 돼요. 음, 빠질까봐. 십일. 열한 번째, 분위기. 이건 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차피 얼굴이 다 가려져가지고 표정이 보이지도 않고 말 한마디도 뭐 제대로 나눌 수가 없어서 이제 어차피 귀마개 때문에 잘 안 들리니까 그래서 너무 삭막한 느낌이었어요. 이제 대부분 다 무표정으로 일하고 이렇게 감정이 없는 사람들처럼 전체적으로 남자 비율이 훨씬 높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여자 비율이 엄청나게 낮은 것도 아니에요. 음. 일하는 데서 사진을 절대 못 찍게 해가지고 이제 작업장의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비프 팩토리라고 쳐보시면은, 어, 하는 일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열두 번째, 앞으로의 계획. 지금은 제가 보닝룸에서 일을 하고 있지 않아요. 일을 하다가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잠시 쉬고 있는데, 어, 다른 공장을 가게 될지 아니면은, 어, 그냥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제가 일했던 소공장에 다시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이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럼 그때까지 건강하게 또 만나요.